안녕하십니까, 직장인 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영상을 촬영합니다. 바로 구독자 삼백 명 돌파 기념 이벤트 그랜저 콘솔 쿠션 그레이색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. 바로 이겁니다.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은 이 콘솔 쿠션을 보셨을 텐데, 앞전에 이백 명 돌파 기념으로 카라멜색 콘솔 쿠션을 다섯 분에게 보내드렸어요. 잘 착용하고 계신가요? <laughs> 조금이나마 이쁘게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번에 삼백 명 돌파 기념으로 이 그랜저 콘솔 쿠션 그레이색 두 개를 준비했는데, 아쉽게도 수량이 좀 적죠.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어, 제 앞에 보이시는 이 콘솔 쿠션 두 개를 보내드릴 예정이고, 어, 마지막 한 분에게는 카라멜색 콘솔 쿠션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총 세 분에게 보내드릴 예정인데, 어, 추첨을 할 때는 일 번, 이 번 분에게는 이 그레이색 콘솔 쿠션을 보내드리고, 마지막 세 번째 분에게는 카라멜 콘솔 쿠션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구, 어, 구독과 좋아요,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. 지금 이 그레이색 콘솔 쿠션 착용 느낌이나 어떻게 보이는지 전체적인 느낌을 알고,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요 위에 제가 영상을 첨부해 드릴 테니까요. 클릭하신 다음에 보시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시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. 필수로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 됩니다. 어, 구독하시는 분들을 추첨하기 때문에 구독을 해주셔야 되고, 그리고 제 지금 이 이벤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셔야 되는데요. 댓글을 남겨주실 때는 필히 본인의 이메일을 적어 주셔야지 제가 연락을 드려서, 어, 주소나 전화번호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. 꼭 댓글 남기실 때 이메일을 적어 주십시오. 이메일을 안 적으시면 추첨할 때 넘겨버립니다. 제가 그래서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응원의 메시지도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이 영상의 이벤트는, 어, 제가 약 이 주 정도 보려고 해요. 그래서, 어, 시월 이십사일 토요일 날 추첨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약 이 주 정도 기간이 남았으니까 많은 참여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꼭 구독하셔야 됩니다. 아셨죠?